안녕하세요. 시니어창고 구독자 여러분. 은퇴 후의 삶, 여러분은 어떻게 채워나가고 계신가요? 많은 시니어 분들이 새로운 도전을 꿈꾸지만 때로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막연한 두려움과 디지털 세상의 높은 문턱 앞에서 망설이곤 합니다. 하지만 여기 스마트폰 하나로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인생의 새로운 활력을 찾아낸 분이 있습니다. 바로 72세 정수 씨의 이야기입니다. 주변의 시선과 편견을 넘어선 그녀의 디지털 도전기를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스마트폰은 그저 전화기였죠. 정수 씨의 조용한 노후. 정수 씨는 평생 성실하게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은퇴 후에는 한숨 돌리나 싶었지만 문득 찾아오는 허전함과 함께 내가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마음 한편을 맴돌았죠. 손에 든 스마트폰은 그저 자녀들과 통화하고 손주들 사진이나 보는 전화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뉴스를 보거나 쇼핑을 하는 건 모두 젊은 사람들의 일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자신과 비슷한 연배의 시니어분이 스마트폰으로 블로그를 운영하며 월 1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린다는 성공 사례를 보게 되었습니다. 나도 젊었을 적에 요리 솜씨 하나는 최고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내 이야기도 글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작은 희망이 마음속에서 움트기 시작했습니다. 까만 건 글씨, 하얀 건 종이? 무시당했던 디지털 문맹의 벽. 스마트폰으로 블로그를 시작하겠다고 결심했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자판 치는 속도도 느리고 사진을 편집하는 앱은 뭐가 그리 복잡한지, 검색 최적화, 키워드 같은 생소한 용어들은 마치 외계어처럼 들렸습니다. 주변의 시선도 곱지 않았습니다. 자녀들은 엄마 그냥 편하게 쉬세요. 그런 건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예요. 라며 걱정 반 무시 반의 태도를 보였고, 동네 친구들은 아이고 정수 씨가 뭘 그런 걸 하려고 그래. 복잡하기만 할 텐데. 라며 비웃기도 했습니다. 겨우 블로그 계정을 만들고 글 하나를 써서 올렸지만 아무도 봐주는 사람이 없으니 힘이 쭉 빠졌습니다. 블로그 계정 만드는 것부터 며칠이 걸렸어요. 겨우 글을 하나 써서 올렸는데 아무도 봐주는 사람이 없으니 힘이 쭉 빠지더라고요. 에이, 내가 이걸 할 나이는 아니지 하고 포기할까도 여러 번 생각했어요. 정수 씨의 스마트폰과 친해지기 위한 고요한 노력. 정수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할 때마다 떠오르는 건 손주들의 할머니 멋있다 라는 말과 직접 번 돈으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해보고 싶다는 간절함, 그리고 자신을 무시했던 주변의 시선에 오기로라도 증명해 보이고 싶다는 마음이었습니다. 지자체 디지털 교육을 활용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동네 주민센터의 시니어 스마트폰 활용 교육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에는 뒤처질까봐 걱정이 많았지만 강사의 친절한 설명과 다른 어르신들의 열정에 힘을 얻었죠. 기본적인 앱 활용법, 사진 편집, 글쓰기 팁 등을 차근차근 배웠습니다. 손주의 코칭. 주말마다 찾아오는 대학생 손주에게 모르는 것을 하나하나 물어봤습니다. 이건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에 사진은 어떻게 넣어야 하니? 처음에는 귀찮아하던 손주도 할머니의 열정에 감동했는지 이제는 물어보기도 전에 옆에서 도와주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주었습니다. 작은 성공 경험 쌓기. 조회수가 낮아도 꾸준히 매일 한 편씩 글을 쓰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오늘은 김치찌개 레시피, 내일은 손주 육아 이야기, 모레는 내가 즐겨 찾는 동네 뒷산 이야기 등 주제에 제한을 두지 않고 일상 속 소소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담았죠. 디지털 세상에서 꽃 피운 정수 씨의 황혼 활력의 결과. 꾸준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정수 씨의 묵은지 김치찜 레시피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시니어의 손맛과 정성, 그리고 솔직 담백한 이야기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위로를 받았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블로그 방문자 수가 확 늘더라고요. 댓글에 정말 따라 해봤는데 엄마 손맛 같아요. 그래서 진심이 느껴져요. 이런 말들이 달리는데 얼마나 기쁘던지 눈물이 다 났어요. 정수 씨의 블로그는 입소문을 타고 점차 유명해졌고 이제는 한 달에 50만 원 이상의 수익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돈벌이를 넘어선 성취감이었습니다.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더 이상 집에만 있지 않고 매일 새로운 콘텐츠를 고민하며 활기찬 하루를 보냅니다. 디지털 리더로서 이제는 자녀들과 동네 어르신들 사이에서 스마트폰 도사로 불리며 디지털 멘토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녀를 무시했던 주변의 시선은 어느새 존경으로 바뀌었죠. 사회적 연결 통로로서 댓글과 쪽지를 통해 전국 각지의 사람들과 소통하며 외로움을 잊고 넓은 세상과 연결되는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정수 씨는 말합니다.
처음엔 스마트폰이 너무 어렵고 무섭기만 했어요. 하지만 용기를 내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니 스마트폰이 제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도구가 되더라고요. 저처럼 망설이는 시니어 분들이 있다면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빛나는 도전도 응원합니다. 정수 씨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배우는 열정만 있다면 스마트폰 하나로도 얼마든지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특히 자신을 향한 편견과 무시를 극복하고 일어선 그녀의 모습은 더욱 감동적입니다. 시니어 창고는 용기를 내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모든 시니어 분들을 응원합니다. 혹시 스마트폰 부업에 관심이 있지만 막막하게 느껴진다면 가까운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진행하는 디지털 교육 프로그램부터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빛나는 인생 이막을 시니어 창고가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